안녕하세요. 파워인터뷰인 우시은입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바느질 하시나요? 사실 요즘에야 이런 풍경 보기가 힘들지만 우리 어머니 세대만 하더라도 바느질은 물론이고요. 자수 두는 것까지 기본이었죠. 이렇게 정성 들여 한 땀 한 땀 자수를 두고 나면 수양하는 마음이 절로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자수의 명인을 만나볼 텐데요. 중요 무형문화재 자수장 최유현 선생님 만나봅니다.
You stay just where you are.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한복이 참 잘 어울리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북, 이, 어, 동아대학교 박물관에서 이렇게 뵙게 됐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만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죠?
이번에 국립고궁박물관하고 또 동아대학 박물관 저하고 같이 합동전을 하기 때문에 오셨잖아요.
네. 네, 전시회 아름다운 우리 자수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취재하러 오신 거죠. 예. 예, 그럼요. 요즘에는 민화가 외국 사람 눈에 띄어서 세계적인 그 예술로서의 지금 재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문화만큼 참 뭐 피카소가 따라갈 수 없는 뭐 그런 작품이라고 하는데, 우리 자수도 이제서 우리가 가치를 발견하기 전에 외국인들이 지금 우리 자, 한국 자수에 대해서 굉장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음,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전통 문화가 외국인 눈에 의해서 재발견된다는 건 좀 섭섭한 일이고 또 부끄러운 일 같아요.
네. 어, 네. <laughs> 네.
예.
자수가 이 실과 바늘로 그린 한 폭의 아주 아름다운 그림, 예술품 이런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예, 예,
오늘 이 전시를 보면서도 느꼈습니다, 제가. 네, 대부분 선생님 작품이 불화를 중심으로 작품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네, 예, 예.
처음부터 불화에 관심이 있으셨던가요?
아니죠.
아니세요?
어렸을 때는 뭐 일반 자수, 그 옛, 옛적부터 우리가 나온 그런 습관대로 그냥 나왔는데, 조금 그 나이가 들고 이, 익숙해지니까 남 하는 대로 따라서 하고 싶질 않았어요.
<laughs> 네. 어. 네. 아, 좀 더 독특한 걸로.
예, 독특한 걸로.
<laughs>
그래서 전 나름대로 이제 그 밑그림을 선택을 해서 우리 전통 문양에서 전통 그림에서 그래 자수를 놓기 시작했어요.
네. 어. 음. 그런데 사실 음, 이게 간단한 바느질인데도 참 막 눈이 침침하기도 하고 허리가 또 뻐근하기도 하고 힘들더라고요. 제가 궁금한 건 선생님께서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하시잖아요. 그럼 정말 힘드실 것 같은데 어떻게 견디세요?
근데 그게 어렵고 그렇게 힘들면 못합니다.
네. 음, 그렇죠.
한땀 한땀 하다 보면 거기 빠져들어가니까 지루한 줄 모르고 힘든 줄 모르고 거기에 수가 수판 하나하나 이렇게 꽃을 피워나가는 거 보면은 거기에 매료돼가지고 자꾸 자꾸 하게 돼요.
<laughs> 아. 네.
자꾸 자꾸.
아.
그래야지 그걸 장시간 하지.
네.
힘들고 몸이 꼬이면 못합니다.
어, 제가 오늘 전시 작품들을 보면서 그 자수 약사여래도를 잠시 봤는데요.
네.
엄청 양이 많더라, 크더라고요.
크지요. 예.
이런 작품 정도면은 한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그 작품이 그 세 축이 한 세트입니다.
네.
전생, 금생, 후생 삼세불이거든요.
어.
그리고 약사여래불은 어 지금 전생불로 돼가지고 있습니다.
네.
삼세불 중에. 저 세 축을 하는 동안에 십삼 년 걸렸어요.
십삼 년이요?
예.
<gasps> 와.
그것도 이제 제자들하고 같이 공동 작업을 하면서.
네. 십삼 년이요?
네.
<laughs> 아니, 저는 바느질 한 시간만 해도 <laughs> 정말 힘들던데. 아, 그럼 선생님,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실 한 자리에 앉아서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 작업을 하실 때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하실까 이게 참 궁금했어요.
네.
작품을 보면서.
음, 자수를 한 그 시간은 그 스님들이 그 참선하는 그런 경지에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음. 어, 수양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막 그렇죠.
<laughs>
잡념을 다 떨어뜨리고 잡념을 없이 그 작품에 몰입을 해야만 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우리 전통 자수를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한다.
네. 음.
마음으로 한다. 그래서 저는 아니고 마음으로 하는 거죠.
아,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멋지십니다. <laughs> 근데 선생님, 어, 작품을 안 파시는 걸로 참 유명하세요.
예.
제 생각에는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남주기가 아까워서가 <laughs> 아니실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요.
예, 그런 점도 있습니다.
아, 정말요?
있는데 어, 시간이 많이 소모되는 작품이고, 네, 그리고 어, 저는 남의 작품을 자수는 보통 뭐 원, 그 밑그림 있어가지고 모두 그 밑그림 하나 가지고 수를 놓거든요.
네. 아까도 뭐 십사 년 막 이렇게 걸리고요. 음. 네. 어, 그렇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저는 절대로 남이 하는 작품을 되풀이해서 안 했습니다. 전부 내가 밑그림을 새로 선택해서 편집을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두 번 다시 그 한 번 하기에는 되풀이하는 걸 쉽고 처음 시도하는 건 어렵잖아요.
아. 음. 음. 네. 어렵죠.
그래서 이걸 창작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또 그림하고 우리 전통자수는 똑같지 않습니다.
아. 네.
아주 그 디테일하고 그 그림에서 보여주지 않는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장르가 독특합니다.
음.
우리 한국 전통자수가.
음. 네.
그래서 세계 사람들이 굉장히 칭찬을 하죠.
<laughs> 네.
그걸 아주 늦게나마 모두 알려지고 재발한 데 대해서 저는 보람을 느끼고, 작품을 왜 그렇게 선물 안 하고 혼자서 안고 앉았느냐.
네. 음.
작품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이 같이 공유해야 되고, 작가는 그 작품을 통해서 어, 경제적으로 소득해가 살아가고 작품을 할 그 의무가, 그 권리가 있는데,
네.
자수를 제가 젊었을 때는 나와서 공부도 하고 살아가기도 했는데, 그 뒤로 제가 조금 소득이 오니까 정말로 작품을 하려면은 어, 경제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돈하고 이걸 빨리 나서 얼마나 받겠다는 그런 생각하지 않고 끝없이 끝없이 거기에 어, 시간과 마음과 그 재료를 투자를 해야만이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작품 할 수 있다.
네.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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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다른 데 시집 보내기가 싫어요.
<laughs> 자식 같은 거죠.
예, 그럼요.
네. 시집 보내기 싫은 마음.
예, 보내기 싫어요.
아.
그리고 자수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하려는 사람들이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게 상당히 지금 예전에는 여자들 다 바느질 했잖아요.
예전에도 그랬나요, 선생님? 네네.
지금은 뭐 전부가 바늘 지지를 안 하려니까.
어, 하긴요. 요즘은 <laughs> 보기 힘들죠.
그리고 빨리 뭔가 배워서 유명해지고 소득을 하고 하는 일에 치우치지 얼마나 빨리 돌아가는 세상입니까?
음. 네. 음.
근데 그 시간을 끝없이 투자하면서 남이 알아주지도 않은 그 수를 놀라갑니까?
네.
안 놓거든요.
음.
그래서 전통자수의 위기라고 합니다.
네.
문화재청에서도 그 전통이 이, 이어가기 어려운 종목을 취약 종목이라 하거든요.
음.
그 자수도 취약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지금 아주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쨌든 많이 가르치면은 어, 배우겠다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가르쳐 나누면 그 중에서나마 남은 몇 사람이라도 우리 전통 자수를 이어나갈 사람이 나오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나오죠. <laughs> 네.
그래서 저 안에 보면은 지금 우리 이수자들이라든지 전수생들이라든지 현재 배우고 있는 학생들 불과 뭐 일, 이 년밖에 안 된 사람 작품도 그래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 작가들이.
아, 네.
그거는 어설프지만은 이렇게 아직도 전통이 끊기지 않고 이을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작품이 좋아서가 아니라 어설픈 거나마 이제 보여드리려고 내놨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쁘게 봐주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아, 선생님께서 어릴 적부터 남다른 어떤 재주가 있으셨나요? 바느질을 좋아하셨나요?
우리 시대는 어린애들을 예능을 가리킨다는 거 참 어려운 시기였거든요.
네. 음.
부모님들 인식도 그렇게 하지도 않았고.
네.
<clears throat> 근데 뭔가 하고 싶고 만들고 싶고 하는 어렸을 때부터 욕구는 있었던가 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접하기 쉬운 수를 놓다 보니까 계속 계속 했고, 또 학교에 가니까 수예 선생님들이 저보고 잘한다고 칭찬하니까 좋았고, 그때는 수예 시간이 많았어요.
네. 어. 아, 정말요?
우리만 해도, 우리 때만 해도.
아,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이 즐겁고, 또 수 잘 놓는다고 선생님들이 교본, 그러니까 샘플 만들라고 이제 그래서 교재를 또 몇 개 주면은 해놓으면 선생님들이 잘했다고 하고 <laughs> 잘했다고 또 칭찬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자꾸 자꾸 하게 된 거죠.
아. 네. 아, 선생님께서. 어. 그런 친구가 제일 부러웠거든요, 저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원래는 그 교사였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중고등학교 부산 시내에서 뭐 혜화여고, 부산여상, 동주여중 이렇게 이제 세 군데를 걸쳐서 한 십 년 했습니다.
네. 네. 음. 교사직에 있다가 어떻게 이쪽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
했는데, 네, 그러니까 그 학교 생활이라는 그렇잖아요. 똑같은 출석부터 한 바꿔들고 교실마다 들어가고 또 똑같은 교재 가지고 똑같은 말 교실에서 하고, 그게 그때부터 저는 학교에 있으면서 또 국전에 입선도 하고 작품을 내서 삼십 대도 안 돼서 이제 방학 때나 뭐 이럴만 되면 수를 놨죠.
네. 어, 아, 작품 활동은 계속 하신 거예요?
토요일만 되면.
아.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는 막 도저히 그 똑같은 뭐 생각, 똑같은 그 학반마다 다니면서 똑같은 말 하는 게 싫증이 나고, 난 작품도 똑같은 거 하라고 하면 싫어했거든요.
어. <laughs> 맞아요. 독창적인 거 좋아하시니까.
네. 그래서 학교 그만두고 이제 학, 수의학원을 시작한 거예요.
아.
부산에서 그렇게 사설학원 육십이 호입니다, 제가.
아. 정말요?
너무 빨랐지요.
와, 그러네요.
예, 그때 <laughs> 열심히 이제 가르치고, 그 당시는 상당히 그 경상남도 부산시에 술을 놓는 사람들은 오륙십 퍼센트는 저한테 배워가지고 뭐도 하고, 전 가르치는 것이 그 소질이 있지, 뭐 술을 놔가지고 판다든지 뭐 어떤 그런 거는 전혀 소질이 없어서 못했어요.
음. 와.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작품에 자꾸 몰두하고.
음.
음.
선생님께서 잘하시는 자수와 또 예전에 하셨던 교육과 이게 합해진 거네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요.
그럼요. 저는 여태까지 뭐 내 작품 하면서 이제 작가들도 길러내고 뭐 이수자들도 길러내고, 근데 지금도 저는 이제 내가 좀 유명해지니까 팔으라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저 옛날에는 나는 내한테 뭐 작품 팔으라는 것도 뭐 하는 사람도 없고, 나도 그렇게 팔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음. 네. 음. 네.
근데 그때는 개인전을 칠십 년대, 육십 년대는 많이 해가지고 개인전 하면은 전부 이렇게 와서 그 하고, 네, 그때는 모두 개인전 하면서 가면 상당한 작품이 소모되고, 그에 들어앉으면은 뭐 또 개적으로 파는 거는 얼마 받느냐 하면 나 그거 얼마인지 모르겠다 하고 막 치워버리고 그랬어요.
많이 탐내실 것 같은데요. <laughs> 음. 네. 어. 음.
막 우리나라에서는 자수 작가로서는 제가 제일 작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 작품을 모아, 모아 있는 것이 뭔가 이걸 한 자리에 모아놓아서 남기면은 후세들이, 후배들이 이 작품을 보고, 아이고 수놓기가 그렇게 힘들어도 나도 이런 작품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발심을 해서 우리 전통 자수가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싶어서 소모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한 자리에 모아놔야죠.
음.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람도 오시고 하는 거군요.
예, 보고 이제 작가들을, 작가들이 이로 인해서, 내 작품으로 인해서 전통 자수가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런 계기를 마련하려고요.
뿌듯하시겠어요. <laughs> 네. 아, 멋있습니다. <laughs> 선생님 자수하신 지가 지금 거의 몇십 년 되셨잖아요.
반, 반세기가 넘어 육십 년이, 육십 년이 넘었지, 넘었지요, 지금.
육십 년이요? <laughs> 와.
열몇 살 때부터 했으니까.
아니, 근데 육십 년 동안 한 일을 꾸준히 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중간에 다양하게 또 이 작품을 하기 위해서 뭐 비즈니스도 하고, 뭐 사업도 좀 하고, 그 동기도 역시 작품을 함으로써 그렇게 우연하게 생겼어요.
네. 네. 아. <laughs>
작품으로 인해서.
네. 그럼 그 육십 년 동안 아, 이제는 자수 그만하고 싶다라고 한 순간이 혹시 없으세요?
네. 한순간 있었어요.
한순간이요?
네, 한순간 이제 그때 삼십 대 이제, 예, 삼십 대 초반에 암만 암만 해도 시간이 너무 많이 가고 그 결과는 너무 적고, 그렇게 젊으니까 화딱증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어, 언제예요, 선생님? 삼십 대 때요? 어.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좀 금방금방 해서 보이고 남한테 그 보여드리고 또 뭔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음, 그 칠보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칠보.
어.
이방자회사 갈 때 거기 가서 배우고, 또 그 뒤로 일본 가서 아오키한테 가서 이제 아오키 그 칠보가 제일 유명했거든요.
네. 어.
그때 가가지고 배워가지고 오고. 근데 그거 한참 하다 보니까는 내가 뭐 하는 짓인지, 그거 뭐라고 하는 건지 막 어떤 한계에 딱 부딪혀지고 그 이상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걸 이제 그만두고 역시 수야만이 되겠다.
그러니까요. 아. 아.
수를 계속한 거죠. 그 기구니 뭐 그 비싼 물감들 일본에서 많이 사온 거 뭐 칠보하는 후배들한테 다 줘버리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러셨군요. 다, 아. <laughs> 어, 다시 돌아오신 거네요.
예.
네. 정말 포기하시고 싶은 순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이제 십자수 사실 일주일 만에 <laughs> 접었거든요.
네.
이게 참 인내와 또 이 세심함이 필요하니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사람이 혼심을 다해서 마무리, 그, 거기에 집중 안 하면은 작품이 안 되죠.
네. 음. 선생님, 요즘은 시- 이 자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죠?
그렇죠. 지금 다 자수하는 사람들 고령이고 옛날에 했던 분들이고.
음. 네. 음.
그게 제가 그 자수학원을 하면서 많은 그 자수인을 배출을 했거든요.
네.
배출을 했는데 팔십 년대 들어서면서 점점 학원에 학생이 줄어져요. 그래 뭐 그 무료로 가르쳐줘도 줄어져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팔십육 년도인가 제가 그 학원 인가증을 교육청에 반납을 하고, 그리고 공방을 제가 아파트를 하나 정해가지고 공방을 만들어서 프로들만 와서 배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전문가가 되도록 작품을 같이 하고 기능을 전수시키고 이래 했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벌써 막 칠십이 돼버린 거라 내가.
어. 음. 아. 음. 네네. <laughs>
그래서 점점 자수는 이렇게 안 하려고 하고, 또 문화재청에서 우리를 문화, 인간문화재로 지정한 거는 전승과 재발견해서 재현을 할 수도 있고 또 우리 한국의 이 시대 작품도 또 창작도 해야 되고 또 기능도 전수할 그런 임무를 저희들한테 맡겼거든요.
음. 음. 네.
인간문화재라는 그 무형문화재는.
음, 그렇죠.
그랬는데 어 뭐 전부 안 배울라 한다고 내가 이거는 안 되겠다.
어, 네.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대학에서 그 복식연구소에서 저를 이제 나오라고 그러는데 요즘 수 안 배웁니다. 이렇게 석박사들 의상의 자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해달라.
음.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학교에 사회교육원이 있으니까 학과를 넣어가지고 그걸 통해서 학생들 보고 뭐 학비 얼마니까 가져오너라.
음.
저는 그런 거 싫어요.
음.
제자들하고 돈 얘기하는 게 제일 싫어요. 그래서 그 학생을 학교에서 등록금 받, 등록하고 오면은 가르치는데 제 지금 심정은 그렇습니다.
네.
옛날에 선비들이 그 어떤 그 높은 그 벼슬에 정, 영의정을 지내고 삼, 삼정승을 지냈어도 결국은 나이 들면은 향리에 돌아와서 코올레기들 천자문 가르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런 기분으로 내가 하는데 정말 지금 배우는 사람들은 우리는 그렇게 선생님을 가르치질 않았거든요.
네.
그냥 어깨너머로 기능이라는 건 당연히 우리 배울 때마다 어깨너머로 스스로 깨우치고 스스로 연마해서 하되 잘못되면 꾸지람만 들은 것이 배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네.
요즘 그래도 아무도 안 배웁니다.
<laughs> 네.
손을 잡고 내가 이 연필로 바늘 꽂을 자리까지 지적을 해줘야만이 합니다.
알려줘요. 어.
그래라도 내가 꿍꿍거리면서 막 내가 그 손은 위에서 쭈그리고 가르쳐 주려면은 온몸을 진, 자기는 편안한 자세로 앉지만은 나는 이 무릎을 꿇고 엎대가지고 그림을 보면서 그건 아니다 기다 바늘을 이리 빼라 저리 빼라 하려면은 얼마나 힘드니까 그 꿍꿍거리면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네. 네. 어. 힘들죠.
그래서 작품이 저거라도 나온 겁니다.
네.
지금 그 하고 싶은 사람들은 전국에서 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부산보다도 외지에서 오는 사람이 저한테 더 많습니다.
전국적으로 찾아오는군요. 네.
서울, 대전, 뭐 대구, 전주, 광주, 울산 뭐 이렇게 타지에서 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서울에서 이 자수 선생님들이 좀 이상한 얘기 같지만 수강료를 받아야만 가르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저는 학교에 등록만 하면 그냥 오라고.
<laughs> 네. 이 학생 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아마 그런 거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이 전통의 맥이 여기서 끊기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하실 것 같거든요.
예, 그런, 그런 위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르치고 있잖아요.
네. 네.
정말 소질이 있든 없든 배우겠다는 마음 먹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하고 반갑게 생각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laughs> 아. 음. 그래서 더 열정적으로 알려주시는 거군요.
네, 그럼요.
그럼 이 맥을, 전통 사수의 맥을 이어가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공부하는 후학들이 있잖아요.
네. 네.
조언 한 말씀 해주세요.
어, 그 사람들은 저는 그 제자들한테 후배들한테 아, 나는 이 자수를 해서 저는 너무도 고생하고 살았는데 당신네들은 이것만 하면은 정말로 사회가 어, 칭찬하고 알아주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온다.
음.
우리 전통 예술에 대한 관심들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 사람들도 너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잘하는 거, 뭐 나도 잘하는 거 별 귀하지 않다.
네. 네. 그렇죠. <laughs>
남이 못하는 거 내가 한다는 거 굉장히 보람된 일이고 귀한 존재가 되니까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하라고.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일르고 그 용기를 더 꾸고 있습니다.
네. 음. 아마 선생님의 이 말씀이 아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계획 알려주세요. 앞으로의 계획요.
이제 제가 계속 작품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계획된 작품을 계속 해야 되겠고, 또
어, 이렇게 작품이 많으신데도 계속 작품 활동을 하실 거네요.
왜냐면은 제가 아니면 이런 미친 짓 할 사람이 없어요.
네.
앞으로도.
<laughs> 음.
솔직히 왜 그러냐면 어, 저는 조건이 하게 돼가지고 있잖아요.
네.
맨날 여기다 돈 넣고 시간 넣고 뭐 알아지도 않는 일을 한다고 가족들이 툴툴거리고 어, 경제적인 그 부담을 가지고 있으면 자식들이라도 뭐 엄마는 쓸데없는 일을 한다고 자꾸 구박하고 하면 하겠어요?
음. 네.
하기 어렵지요.
그렇게 하면 못하죠.
예, 그런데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좋고 내 마음껏 하고.
아.
그리고 어, 이게 참으로 저 후배들이나 제자들이 저와 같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나올 겁니다.
네.
나오는데 이런 큰 작품들을 그 자식 키우고 가정 가지고 하기가 어려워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 작품이라도 해놓고 가야 되겠다.
음.
그래서 우리 전통 자수가 이어나가는 계기에 보탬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죠.
네. 네. 이렇게 우리 전통, 어, 자수를 계속 지켜와 주시고 또 지키려고 노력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또 앞으로도 우리 전통 맥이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 하겠습니다.
네.
어, 저도 오늘 아주 오랜만에 이 전통 자수 작품을 봤는데요. 정말 이 작품 한 점 한 점마다 정성이 가득 들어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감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주신 최유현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